어어어.
안돼!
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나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빨리 들어와서 그냥 들어오면 돼.
오케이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나 들어왔어.
안돼! 나 이거 떨어지는 거 진짜 못한다.
나 29점.
야, 우리 왜 12등? 잠깐만.
왜냐면 내가 못 들어왔기 때문이지! 야!
이초홍 유튜브.
뭐 아까 우리 협동 게임을 한 번 더 하자.
협동 게임 무서운 것도 있나?
아, 누가 혼자 숨는 애 있으면 바로
야야야야! 야, 나온다 나온다!
뭐야 이거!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거기 다 털었어.
파이로몬이 향수 뿌렸어요?
아니 왜 내 근처에 계속 있어?
후회하지 마.
자, 스쿼드로 돌릴게요, 여러분.
좋아요.
예.
이게 내가 못 들어가도 우리 팀이 다 들어가면 어떻게 돼?
팀원들 중 한 명이 1등을 하면 60점, 2등 하면 59점, 꼴찌는 1점을 받는 시스템이고 스쿼드 총합 점수를 합산해서 가장 점수가 낮은 두 팀은 매 라운드마다 탈락하게 된다. 결론은 자신이 결승선에 못 들어와도 흡성대법으로 쪽쪽 고열을 빨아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다.
가자, 가자.
이거
우리 왜 맨 뭐야?
들어가자!
아니 왜 벌써 시작부터 밀고 그래?
어어어.
안돼!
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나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빨리 들어와서 그냥 들어오면 돼.
오케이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나 들어왔어.
안돼! 나 이거 떨어지는 거 진짜 못한다.
나 29점.
야, 우리 왜 12등? 잠깐만.
왜냐면 내가 못 들어왔기 때문이지! 야!
화이팅!
우리 떨어진 거야?
개망했고? <laughs>
우리 이제 ESC 누른 다음에 스페이스바 한번 누르면 돼.
스페이스바.
아, 우리 진 거야?
어, 진 거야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어, 맞지.
가보자.
들어가자! 화이팅!
가보자.
아, 진짜 목이.
이번엔 빨리 들어가 보도록 노력할게요.
어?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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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
아니 밀지 마세요 니마.
<laughs> 저기는
아, 미지 마. 나이스.
아니, 미친!
아니 벌써 들어갔다고? 난 들어가지 못했는데?
들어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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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
나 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
화이팅, 화이팅!
아, 나 모르고 역주행했어.
아니, 근데 잠깐만. 아, 종우 오빠는 떨어지는 거 시작하고.
피스박 뭐 여기 뭐 이 새끼 뭐해? 야.
아니 <laughs> 아니 나 역주행했어 모르고.
아니 이 새끼 여기서 뭐해?
아니 얘 때문에 정신이 없었어. 계속 괴롭히는데.
아, 그래도 넘어갔네.
아, 우리 이긴 거지?
수고했어,
넘어갔어.
어.
수고했어.
3명 다 빨리 들어간 편인가 봐.
어?
나 1등인데?
달려, 달려! 오빠 1등 한번 보여줘!
아, 제발.
나이스, 나이스!
나 들어왔어. 나 들어왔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한 명만 빨리 더 들어와.
나도 들어왔다!
나이스. 나이스.
<laughs> 아니, 여기서 뭐해?
종호 뭐하노?
아니 뭐야? <laughs> 아니 뭐해? 거기서 못 타.
올라와! 거기 말고 올라가서 하라고! 옆에 더 올라가는 데가 있잖아!
아니 옆으로.
아니, 거기 말고 옆으로 올라가라고!
아 옆으로 옆으로.
일부러 이러는 거지, 개새끼. 이거 말이 안 되는데? 지금 말이 안 돼. 놔! 나, 됐어. 올라가. 아, 그거 계속 shift 누르지 말라고. <laughs>
아, 나 이거는 진짜 자신 있음. 이건 해봤어.
아 오케이 오케이.
이거는 옆에 해머를 맞아야 돼. 보이시나요? 갑기술 들어갑니다.
<laughs> 옆에 누구 떨어졌는데?
아이고.
일단 내가 들어가긴 했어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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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니 왜 종우님 첫 부분이야?
나이스.
뭐야?
아니 뭐하냐고!
야!
<laughs> 잠깐, 이걸로 공사하는 거야?
아니 그냥 올라와.
야, 올라가.
Good good. 올라왔다 올라왔다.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
이제 거의 마지막 아닌가?
이거 하고 결승일 것 같은데?
이게 또 어려운데.
제발.
재홍이 형, 나 이거 잘해. 이거 내 나와바리.
오, 내가 이걸 좀 못해.
제가 캐리할게요, 이거는.
오케이 오케이.
<laughs>
Go go! 아, 다이빙이 뭔데? 이해했다. 나 오랜만에 해가지고.
씨발, 뭐야?
아니
이제 ESC 누르고 그대로 우리 나가면 될 것 같은데.
<laughs> 그니까.
하고, 다이빙. 오!
아, 졌다, 이거. 안 된다.
오케이! 나 왔어.
아, 나 여기 있는지 몰랐어.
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
나가자, 나가자.
ESC 누르고 다들 스페이스바 눌러주세요.
네.
네.
야, 근데 종호야 한 번도 못 들어왔어? 너 알아?
<laughs>
방금은 그냥 나와서 그래. 코앞까지 왔어. 이번에는, 예, 통과하겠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갑시다.
꺼져! 아, 밀지 마!
아니, 지금 벌써 5명이나 내 뒤를 막 쫓아오면서 밀고 있어, 이 사람들. 뻥! 아!
야, 누가 들어갔어?
아, 제발. 좀 비켜. 아우, 제발.
제발!
들어왔다, 들어왔다.
나 들어왔다.
들어왔어, 들어왔어. 종호는?
아, 나 방해당했어.
<laughs>
오케이!
나이스 나이스!
뭐야, 홈런, 홈런, 홈런이다, 홈런.
아, 온다 온다 온다.
<laughs>
그들이 온다. 온다.
안돼! 밀지마!
아니, 몇 명이 붙는 거야.
<laughs>
<laughs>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! 우리 4등!
나이스! 어렵다, 폴가이즈.
잘했는데 방금?
그니까.
무슨 맵이 나올까?
아.
아.
아, 잠깐만.
처음 보는데?
야, 이거 네 명이 한 팀이 아니지. 다른 팀이랑도 하는 거지.
맞아, 맞아, 맞아.
그치, 그치, 그치.
아, 그러면 괜찮아.
알을 모아라.
우린 빨간색이다. 야, 누가 계속 내보낸다.
야, 파란색 애들이 존나 많아.
야, 안에 이거 다 잡아. 야, 안에 왜 아무도 없어? 아, 꺼져! 아, 노란색이 존나 많이 와! 아!
오케이. 노란색 거 훔쳐와야겠다.
노란색도
아니, 파란색 애들 고였어, 무슨.
노란색 애들 거들내는 중.
걔 거덜내는지?
나이스.
꺼져, 니네 집 지키러. 꺼져, 꺼져! 꺼져, 씨발 새끼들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
다 빠져, 우리 거 다 빠져!
근데 뭐야!
더 빼. 더 빼, 더 빼봐.
잠깐만.
내가 하나만 지킬게. 다 빼.
안 돼! 11점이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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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야야야야야!
7점이야!
아니,
20점이야!
아니.
야야야야야! 다 가져갔어! 기다려봐.
나이스! <laughs>
오졌다!
와, 나이스 타이밍.
야, 진짜 버저비터 오졌다, 방금. 이거는 디테일이 있어요.
응.
무슨 디테일이 있냐? 먼저 떨어져서 아래 발판을 다 부수는 거야.
우와, 좋은 아이디어야.
그럼 먼저 내려갈게.
응.
<laughs>
나 진짜 이거 존나 잘해.
<laughs>
잠깐만, 진짜 대박, 대형 사고 쳤는데, 나?
왜요? 그거 보라색이 맞지?
아, 두 칸을 그냥,
어! 나도 대형사고 나는데?
아, 이거 위층에 있는 애들이 1등 하겠는데?
위층 애들도 이제 아마 떨어질.
어, 나 대형사고 쳤어.
아, 나 죽었다.
어! 나도! 이거 밑에 아예 없다!
아, 밑에 다 깼어.
와, 이거 떨어지면 이거 큰일 나는데?
없어.
어?
할만해, 할만해.
야, 왜?
강지 할만해. 거기서 너 뻐기면 할만해. 계속.
오케이, 오케이.
너보다 위에 있는 애 없다.
그거, 금마 죽이면 이김. 금마 죽이면 이김. 금마 죽이면 이겼다.
안 돼.
이겼다, 이겼다. 오! 뭐야, 왜 못.
아, 제발! 나이스.
어!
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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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이야, 강지 진짜 개 잘한다.
와, 지렸다, 진짜.
나이스!
처음으로 1등 해봤다.
와, 진짜 잘한다.
난 여기서도 떨어지네.